조금만 좀 빼.
랜딩 중, 랜딩 중. 사장님.
찍을 거니까.
사장님 마음이 천사십니다. 지금 옆에 이렇게 랜딩하고 있으면 저 같으면 메탈 빨리 가지고 잡을 텐데, 옆에 사람은 잡든 말든지 내가 먼저 잡는다고 던질 텐데, 사장님, 와, 옆에 동료분 갸푸질 해주려고 갸푸를 드는 거 보니까 사장님은 진짜 마음이 천사이십니다, 사장님.
그래.
와,
선수가 악마야.
악마요?
이것도
예.
무슨 카메라 있어? 선상 카메라 찍어.
오케이! 좋다! 오케이!
차라리
좋다! 오케이! 오케이, 이제 피팅 타임인가봐요. 오케이. 오, 드랙 소리. 사장님, salty가도 이런 소리가 나는 건지. 우와, salty가도 소리가 났어. 우와, salty가, 오,
아까 다 올라오더니
아까에다 내장에다 다 빼내놔.
salty가 이 정도 소리 나면 거의 엄청나게 지금.
사이즈? 그래, 줘. 크게 커 보여, 지금은.
야, 소,
나 카메라 없다.
너 없어. 내가
salty가 이 정도 소리면 속에 다 녹았습니다. 다 녹았어. 이야, 원래 땡땡땡땡땡 거리거든요, salty가가. 근데 따라라라라라라 거리는 거 보니까 salty가 속에 다 녹았습니다. 베어링 다 녹고.
이걸 같이 찍어?
네, 일단은 제가 1단 찍고 그 다음에 사장님이 2단 찍어주세요. 이거 큰 거 같아요. 그리고 만약에 올라왔는데 크기가 안 크다, 그러면 얘가 보스란 거예요.
아, 얘.
크기가 크지 않지만 힘을 썼다는 건요, 그 보스급 되는 거예요.
저 보인다, 보인다, 저기.
예. 야, 씨.
아, 참 있겠네. 아주 미치겠네. 옆구리 끼는 것 같다, 쟤.
그죠?
옆구리 꼈어, 옆구리 꼈어.
그죠? 옆구리 꼈다는 건 입질을 안 하면 컨트롤러, 잠깐만, 잘 문 것 같기도 하고요. 사장님, 와.
옆구리 꼈어.
와, 사장님.
아니야, 입이 옆구리인가?
사장님, 천천히 해요, 천천히.
아니야, 옆구리 꼈어.
옆구리다, 옆구리.
이거 둘이서 해야 된다, 이거 둘이서 해야 된다.
옆구리, 옆구리. 둘이서 깨야지.
딱 고기가 누워있잖아.
야.
아, 옆구리다.
잠깐만, 절대 안 났다. 와. 이거 같이 천천히.
내가
와, 이거 잠깐만, 이거 놓쳐. 근데 바늘 두 개가 잘 잡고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이야, 사장님. 예, 이야.
강제 집행의 옆구리야.
사장님.
그 밑에 들어가면 뚫려 또.
이야, 사장님. 서울 촌에서 오셨는데, 서울 촌에서 오셨는데, 사장님, 빨리! 저의 태극권은 한계에 다다랐습니다. 사장님, 우와, 사장님, 우와, 사장님, 서울 촌에서 오셨는데, 사장님, 사장님,
아, 옆구리잖아.
예, 금방 뛰잖아.
와, 사장님, 사장님,
입에 걸렸잖아.
사장님, 지하철
아, 입에도 하나
입에 걸렸잖아.
향만 맡으시다가 사장님, 이거 생선 비린내 맡으십니까?
금방 끼 올린다.
산뜻 하시겠어요, 사장님. 와, 근데 제대로 훅훅, 다 달려있네.
해결했어.
우와, 다 달려있네.
응.
와, 사장님, 이거 방구석에서 이거, 야, 이거 바늘 이거 직접 만드신 거 봐라.
아, 고맙습니다.
와, 바늘 신제품이다. 이건 개인 수제 바늘. 이거 다이소 가서 매니큐어를 엄청나게 사신 것 같습니다. 다이소 직원이 이거 변태인 줄 알았을 것 같습니다. 사장님 나이에 다이소에서 매니큐어를 사가지고, 야, 이거 사장님의 그 지금 쉬는 날 인생이 여기서 보인다, 메탈에서. 이야, 쉬는 날 다이소에서 메탈 사는 순간 여직원들이, 와, 저분 나이 드시고 왜 저렇게 사신대 하면서 이렇게 딱 했는데 사장님은 그 오해를 벗어나지도 않고 당당하게 매니큐어를 사가지고 이런 걸 직접 만들었다는 거 아니겠어요? 와, 메탈 진짜 이쁘게 만들었다. 야, 수제 메탈.